자, 이번에는 루즈벨트고 상대방 항모는 임멜만, 그 다음에 전함, 대선제후, 야마토, 마르코폴로. 좀 때리기 좋은 애들 많네요. 예, 봅시다.
General quarters.
스킨 간지나는 거. 근데 밑에는 없는 게 좀 아쉬운데. <clears throat> 몰라요. 모드 스테이션을 안 써봐서 아슬란만 쓰는데 나는. 아이씨. 상대 좀 얇은 전함 없나 어디?
Enemy force detected.
그래, 얘 때리자. 이 공격기 좀 거지같이 바뀌긴 했어요. <clears throat> 뭐야, 시공의 폭풍이 오고 있어. 하마기 두드려 맞는 거 보소. 루즈벨트 함재기 단단해가지고 아직도 절반 남았어. 이게 함재기냐 탱크지.
좋아요. 아, 근데 불이 나야 되는데. 불이 나야지 이따가 2타 공격할 수 있거든. 불 좀 나라. 뇌격기 보내기. 불 났다. 이번 공격하고 바로 뇌격기 모나크한테. 근데 모나크가 머리가 좀 좋은 게 불을 안 끄죠 지금. 1불이라고. 근데 2불은 어떨까? 야, 뇌격기 출동. 불 껐을 거야. 불 끄겠지. 2불인데. 껐죠? 안 껐네? 아니 그냥 2불을 몸으로 맞아? 이건 또 뭐야?
Fighter airborne.
상남자인데? 뜨거운 남자구만. 그러니까 원래 전함 입장에서 불이 나면은 1불까지는 버틸만 한데 2불은 좀 아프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
Autopilot mode enabled.
2불은 끄거든? 제발 안 꺼가지고 피봐 저거 지금. 이게 딜레마야. 불을 안 끄면 2불 이상을 안 끄면 너무 아프고, 그렇다고 불을 끄면 뇌격기가 어디서 겨들어와가지고 침수 날린단 말이지. 뒤졌어. 사요나라야.
Approaching target.
사망이죠 그냥.
That was a great battle.
명심해라. 거함 거포는 사라진 이유가 있다. 이거 나 항적항인 것 같은데? 잠깐만.
Torpedoes to port.
뭐야 어뢰 뭐야.
Requesting support.
자, 다음은 우리 야마키예요. 집에 갑시다. 아, 가란 말이야.
Destroyed an enemy battleship.
그래도 지금 아군들이 날 보호를 좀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. 구축함대로. 뭔 소리냐 이거? 이거 뭐야, 언제 붙었어 이거. 야이씨.
간다. 쿼드브라를 간다. 이거는 저기 전함한테 가져야 되거든. 그러니까 항모의 공격 방식이 기본적으로는 먼저 불을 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. 불. 왜냐면은 화재 딜보다는 침수 딜이 더 아프거든. 그러니까 불을 낸 다음에, 그러니까 불을 내는 거는 이제 공격기로 낼 수도 있고 폭격기로 낼 수도 있잖아요. 어쨌든 불만 내면 돼. 불을 내고 애가 수리반을 쓰냐 안 쓰냐를 이제 보는 거야. 저 뭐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오는 저 마르코 폴로 보이죠? 한국인이거든요? 김치의 매운맛을 보여주지. 지금 어디 쏘느라고 나 날아오는 것도 못 봤죠 지금?
Engaging enemy.
아, 후진이야? 자기가. 이야, 따뜻한 폭격. <laughs> 인성. 아, 리필? 리필 들어가요? 나 리필 들어가기 전에 줄 것 같은데 근데.
That was a great battle.
왠지 줄 것 같은데. 아하, 가셨네요.
Destination reached. Autopilot mode disabled.
그럼 어딜 가냐? 저기 외롭게 혼자 있는 돼지국밥집이 하나 있어요. 저 친구한테 가줍시다. 그리고 항모는 방향을 쓸게요.
Autopilot mode enabled.
국밥? 그 독일이요. 돼지고기 원산지 독일. 이게 폭격할 때 중요한 게 잘 보세요. 제가 이렇게 정면으로 들어가면 저 친구가 피하려고 선회를 할 거예요. 그죠? 보이죠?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러면 아군 전함들한테 옆구리를 노출시킨다는 거예요. 물론 아군이 센스가 있으면 때리겠죠? 예. 아, 이거 폭풍이라 안 보이는구나. 사거리 8km라서. 따라갑시다.
와, 그래도 북부 세팅인가? 대공이 좀. 아, 정타예요. 아이고. 자, 뇌격기 똑같아요. 그냥 불 내고 그 다음에 뇌격기 보내는 거야. 항모 전진. 함재기 살아오는 거 보이지? 튼튼해가지고. 보여요 저거? 하나 떨어졌네. 넵스키? 베네치아? 아야, 요거 이거 옆구리 못 참지.
Fighter returning to ship.
아, 십자 내격인가요?
Fighter to fighter airborne.
여기 인멜만 있지 않을까? 요 앞에? 어디였냐 이거? 와, 이거 런 쳤어? 베네치아가 지금 들어가죠, 안쪽으로. 좋아. 어딜 들어가? 먹어. 선물이야.
가셨고요. 딱 들어가면 요 바로 밑에 있다고. 그죠? 예. 대공강화 켰을 거니까 한쪽으로, 반대쪽으로 넘어가고, 예, 이렇게 기준을 이렇게 하면 돼요. 오, 선에 때리네 저거를. 피하나?
Destination reached.
자, 아무튼 저쪽 순양함들을 패다 보니까 바로 집 앞에 돼지국밥집이 하나 있죠?
Autopilot mode disabled. Autopilot mode.
이사 왔네요. 혼내주러 갑시다. 아, 국밥, 돼지국밥 한 그릇. 아, 좀 뒤쪽에 맞았네. 쫓아갑니다. 얘 죽을 것 같은데 그 전에 피 채우는 거 없나? 어이, 피 좀 채워봐. 피 채운다. 아, 좋고요. 잘 가시고.
Enemy battleship destroyed.
와장창. <laughs> 와장창 엔딩.
Fighter airborne.
Battle ends in 5 minutes.
스파 뜨는데?
I need support. All forces, capture that area.
아니, 얘네 항모가 어디 있는데 지금 함재기가 저기서 날아오지? 있어봐. 여기 있나? 항모? 이거 앞에 있는 것 같은데? 어, 없네? 어디 갔어 얘도?
아, 저기 있다. <laughs>
All stations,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.
Hello. Hi hi. 아, 민주주의 배달 왔습니다. 아, 전투기 까시네. 그냥 들어가 볼까? 될 것 같은데 저라면? 안 되나? 됐다. 아, 정타데스. 아, 침수 좋아요. 8발 다 맞았죠? 좀만 기다려. 열심히 가고 있다고 함정이 지금. 좀 멀긴 머네. 시몬키님 어서 오시고.
Fighter airborne.
아, 저기 있으시네. 야, 멀긴 멀다 좀. 있어봐. 이 친구 우측으로 선회 중이거든? 아, 이거에 죽겠는데 저러면? 안돼, 전투기가 나 따라와. 상관없어. 때리라 그래. 피 많아. 호잇! 사요나라. 아,
We've sunk an enemy aircraft carrier.
마무리. 마무리까지 완벽했다. 이게 항모다.
이게 미국의 항모 루즈벨트예요. 여러가지 항모들이 있는데 나는 루즈벨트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얘가 좀 느리긴 해요. 함재기들이 느리긴 한데 그거 말고는 다 장점이 많아요. 뭐 튼튼하지, 체력 많지, 체력 많다는 게 튼튼한 거구나. 아무튼 그리고 한방 공격력 세지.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근데 단점도 확실히 있어. 느린 거랑 아까 말한 느린 거랑 상대 구축함이나 순양함 견제가 좀 어려워요. 사실 공격 방식이 특히 공격기가 괜찮으면은 상대 구축함이나 순양함 노리기가 좋은데 그 에임이 너무 커요. <laughs> 공격기가 많이 뿌리기는 하는데 에임이 너무 크다 보니까 좀 그런 문제가 있어요, 사실. 그래서 대체로는 이제 공격기 같은 경우는 구축함이나 순양함을 때릴 때는 좀 견제 느낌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, 주력 딜은 아무래도 뇌격기랑 폭격기지. 그래서 뇌격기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돼요. 루즈벨트를 탈 때 뇌격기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부족하면은 루즈벨트는 사실상 딜 로스가 걸려버려요. 그러니까 뇌격기가 왜 중요하냐면 아까 말했듯이 불을 낸 다음에 상대 전함이 수리반을 써서 쿨이 되면은 쿨 타임이 걸리면 뇌격기가 가서 침수를 내야 되거든. 침수들이 좀 달달해서 그런 것도 있고, 또 순양함이나 연막 속에 숨어있는 구축함한테도 바코드 뇌격 때리면은 얻어 걸릴 수도 있고요. 예. 세팅은 뭐 그냥 일반 이렇게 항모 스킬 세팅 하시면 됩니다. 애들이 또 체력이 기본적으로 많기 때문에 체력 관련 장비들 이렇게 달아주면은 좋아요. 아무튼 루즈벨트였고요. 스킨 이름이 뭐였지? 독수리네, 독수리. 스킨 이름 독수리.